올해 가장 유망한 알트코인은 리플 엑스알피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알엘유에스디가 활용되면 활용될수록 리플렛이 공존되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라이브 시대가 오면 올수록 엑스알피가 브릿지 통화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엑스알피가 소각이 이루어지고 가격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다. 밈코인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밈코인의 영역을 벗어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고요. 많은 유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밈코인이 뭐가 있냐 생각해 봤을 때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네, 사실 아직까지도 도널드 트럼프를 필두로 한 관세 정책, 이제는 뭐 무역 전쟁이라는 워딩까지 나오면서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 또한 굉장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는 그 기득권 세력들, 특히나 도널드 트럼프와 스콧 베센트라고 하는 재무부 장관의 그 의도가 굉장히 지금 잘 묻어나게끔 시나리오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현재 관세 정책으로서 경기 침체 우려 이슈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지금 시장이 어려운 건 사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겠죠. 최근에 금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금 일 온스당 삼천백 달러가 넘어가면서 굉장히 안전자산 쪽에 수요가 몰리고 있다. 그렇다 보니까 금뿐만 아니라 미국 채권 쪽으로도 수요가 몰리면서 채권 가격이 상승하게 되고 그와 반비례하는 채권 금리는 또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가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을 낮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중장기적인 금리를 낮추고 약달러를 가지고 오면서 점점 글로벌 유동성 장세가 준비되어지고 있는 그 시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하고자 하는 전략 자체가 미국채 십 년물 수익률을 낮추고 약달러를 대비하는 과정에 있다. 그러면서 다시 마가라고 하는 Make America Great Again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금 제조업을 활성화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과정에 놓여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매우 경기 침체가 우려되는 심각한 상황은 맞지만 오히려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적기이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금 가격을 따라가는 듯한 그 추종치에 대한 상관계수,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넘어가면서 그에 따라서 이제 반감기 사이클이 오는 알트 시즌의 순환매 장세가 저는 반드시 뒤따라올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기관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죠. 이티에프가 완전히 뚫렸고요. 하지만 아직까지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의 staking 편입과 옵션 거래가 아직 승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온전한 그 기관의 자금이 좀 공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활로는 아직은 뚫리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더리움 가격이 굉장히 눌려 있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이더리움까지 승인이 됐으니 뭐 솔라나라든지 리플 엑스알피라든지 라이트코인과 같은 이런 미국 기반의 글로벌 메이저 코인이 또 알트코인 시즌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티에프에 대한 활로가 뚫리게 되면 더더욱 기관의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올 수가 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런 메이저 알트코인들도 디지털 생태계를 구축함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유틸리티를 담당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반드시 이티에프가 승인돼서 바로바로 가격이 오르냐, 그것보다는 일단은 우리가 상반기에는 블랙록의 움직임에 조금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솔라나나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많은 자산 운용사에서 이티에프 신청을 했지만 아직 일 점 오경 원 정도를 운용하고 있는 자산 운용사죠. 블랙록에서는 아직 신청을 안 했거든요. 특히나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소송이 완벽하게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블랙록이 아직까지 그 시기를 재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빠르면 올해 상반기 안쪽으로는 블랙록이 좀 리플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면서 뭐 솔라나라든지 라이트코인이라든지 뭐 에이다와 같은 이런 미국 기반의 코인들 굉장히 좀 좋은 파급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께서 사실 본인이 코린이다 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정도로 사실 이제 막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고 미국에서도 이제 한국에서도 점점 법인 계좌 허용이 가닥 잡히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한국은행에서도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젝트도 진행 중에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사실 모든 사람이 코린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저 또한 뭐 전문가는 절대 아니고 공부하는 과정에 있거든요. 근데 사실 많은 투자자분들이 뭐 서적을 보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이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이 투자를 하고 계세요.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하셔서 이 유튜버가 이야기하는 어떤 코인 투자 방법을 따라가기도 하고 이 종목을 추천받아서 투자를 하기도 하시고 또 단타 매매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굉장히 위험성이 많이 노출되어 있다는 걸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많은 유튜브에서 이제 하단에 전화, 전화번호죠. 연락처 남겨가지고 이쪽으로 뭐 삼 번, 뭐 오 번, 칠 번 이렇게 뭐 문자 남기면 우리가 연락을 해서 좋은 종목을 찝어주겠다. 뭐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해가지고 단타를 쳐가지고 우리가 원금을 보장하는 뭐 월에 십 퍼센트는 무조건 수익을 만들게 해주겠다. 뭐 이런 식의 내용으로 어떤 좀 코린이들을 좀 유혹하는 듯한 유튜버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무엇보다도 이 암호화폐 판 자체는 이미 기득권 세력들, 월가가 이미 그 탐욕으로서 완전히 꽉 쥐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돈을 벌기는 굉장히 확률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세력들의 움직임을 봐야 되고 펀더멘탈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 사실 단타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중장기적인 투자, 현물 투자에 집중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 저는 좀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탐욕을 부리기보다는 어떤 코인들이 메이저권에 있고 현재 도널드 트럼프가 눈여겨보고 있는 미국산 코인이 어떤 건지, 그리고 블랙록에서 운영하는 알더블유에이 비들 펀드와 함께하는 코인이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천천히 공부하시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천천히 구상하셔서 좀 디씨에이 전략이죠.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저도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반드시 비트코인 한 개 정도, 이제 정수 단위로는 자손에게 물려준다라는 생각으로 꼭 가져가자라는 말씀을 꼭 드리거든요. 그리고 엑스알피나 이더리움과 같은 그런 알트코인들은 사실 디씨에이를 통해서 천천히 수량에 집중해서 모아가는 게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리플의 비중이 비트코인 비중보다는 더 큽니다. 왜냐면은 저는 그만큼 또 엑스알피에 대한 어떤 확신을 하고 있고, 앞으로 유틸리티와 세계 준비통화의 가능성, 새로운 금융 시스템에 탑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high risk high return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나이대가 좀 있으셔서 나는 노후 준비를 하고 싶다, 조금 보수적인 투자 성향이시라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쪽에 조금 더 포션을 높게 가져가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뭐 어떤 비중이 백 퍼센트 맞다 이건 아니겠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컨설팅을 할 때도 오십 퍼센트는 비트코인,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뭐 이더리움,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이제 뭐 리플이라든지 솔라나, 에이다와 같은 이런 메이저 알트코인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공부하시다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확신이 점점 커지시면 그때 조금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하시면 되는 거고, 초반에는 일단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이 세 가지 삼총사에 대해서 좀 천천히 공부하시고 먼저 포트폴리오 전략화를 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저는 이 리플 빅뱅의 저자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은 사실 이거는 제 리플 빅뱅을 쓰지 않았더라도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저는 올해 자체가 이 리플 빅뱅의 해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엑스알피가 들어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엑스알피 활용될 수밖에 없는, 이제 TradFi와 연결될 수밖에 없는 하나의 기준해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기 때문에 전례 없는 그 기관들의 채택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무엇보다도 리플사에서 찍어내고 있는 알엘유에스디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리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결제 프로토콜이거든요. 리플 페이먼트랑 완전히 통합이 이루어지면서 국경 간 결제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토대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고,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현재 알엘유에스디의 시가총액이 굉장히 점점 빠르게 커지고 있고 주주량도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그 많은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그 시장 점유율의 top 텐 안에 못 들어와 있거든요. 하지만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올해 안에 알엘유에스디가 top 파이브 안에 무조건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이런 전례 없는 채택을 예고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가장 유망한 알트코인은 리플 엑스알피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알엘유에스디가 활용되면 활용될수록 리플렛이 공존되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라이브 시대가 오면 올수록 엑스알피가 브릿지 통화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엑스알피가 소각이 이루어지고 가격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인과관계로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밈코인도 한번 질문을 주셨는데, 밈코인 같은 경우는 저는 대표적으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제 밈코인의 영역을 벗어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많은 암호화폐 결제 플랫폼이라든지 기관의 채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시가총액도 굉장히 높고요. 많은 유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조금 더 내려가서 앞으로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어, 밈코인이 뭐가 있냐 생각해 봤을 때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페페와 봉크 정도. 왜냐하면은 지금 많은 기관의 채택을 이미 조금씩 받아가고 있고, 뭐 에이치케이브이에이씨라고 하는 두바이 쪽, 인도 중국계 그 컨소시엄에서도 이미 인정하고 있고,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라고 하는 굉장히 큰 거래소 그룹 기반의 백트라고 하는 거래소, 지금 현재 트럼프 미디어와도 어느 정도 유착관계가 있는데 그 거래소 플랫폼에서도 봉크라든지 페페를 인덱스로 활용하고 있어요. 물론 도지와 시바도 활용하고 있지만 지금 뭔가 새롭게 떠오르는 밈코인으로서 페페라든지 봉크 정도는 좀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